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이 말씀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현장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과의 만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역사가 성취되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몬을 40일 집중 속에 있는데 정말 우리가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집중하여 하나님 이 다른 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몬을 40일 집중함으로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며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깨닫는 40일 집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게 속이는 어둠의 세력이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집중할 수 있는 우리의 상태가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고린도전서 3장입니다. 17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결국 다 하나님 거다, 맞죠? <laughs> 결국 다 하나님 건데 우리는 자꾸 우리 건 줄 착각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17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버릴 것 버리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 성전인데 성전을 더럽히는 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강단에서 버릴 것을 버리면 진짜 하나님이 누리라고 하신 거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버려야 되는 기준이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목숨까지도 버리라는 거는 잡을 게 아무것도 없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리고 예수님 따라오라고. 그러면 진짜 누릴 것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오늘 다 버리고 진짜 누려야 될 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일로 우리 인생에 답을 주신 것입니다. 이번 주에 현장에서 한 분을 만났는데 자기 상처를 치유하고 싶어서 심리학을 계속 공부하는데, 그 공부를 하면 그래서 뭐가 제일 상처냐고 물어봤더니 어릴 때 아버지가 계속 바람 피니까 엄마가 자기들을 버리고 나갔대요. 나가고 아버지는 그렇지만 자기들을 데리고 살았는데 그 자기들을 버리고 나가서 아버지의 어떤 그 핍박에 자기들이 힘들었던 거, 그것 때문에 엄마가 너무 미운 게 상처래요. 그래서 그런 상처를 치유하고 싶어서 심리학을 하는데 좀 해결됐는가 싶으면 또다시 그 상처가 올라오고, 좀 해결됐는가 싶으면 또다시 올라오고, 그래서 아직도 공부가 더 필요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 평생 해결되지 않을 것 같다. 그 상처 해결되고 지나가면 또 다른 상처가 올 건데 그 계속 공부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상처가 아닌 것 같다. 참 이렇게 나도 뭐 그런 이상한 거 상처 뭐 이상한 거 그런 거 많았는데 내가 복음을 알고 난 다음부터 그런 게 없어졌더라. 나는 복음을 알고 난 다음부터 참 해방이란 단어를 누리는데 복음 속에 하나님이 주신 복음 속에 그 상처에 대한 참 해방이 있더라 이랬더니 그 복음이라는 거는 잘 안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요즘은 그 심리학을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만나는 사람 중에 안방에서 뭐가 자꾸 보여서 이제 안방에 들어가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제 집에 있는 게 힘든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못 도와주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실 때 더 길게 복음을 얘기하면 내가 집착하는 사람처럼 보여가지고 저한테 이제 자료 중에 10번의 만남이란 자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책을 좋아하는 분이라 기도하면서 정말 혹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이 책을 한 번만 읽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책을 드렸는데 이번 캠프를 이제 갔다 오면서 요거 집중을 통해서 제가 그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때 느끼는 게 혹시 복음 전했는데 예비하신 제자면 하나님이 복음을 듣게 하실 거고 아니면 찔러보고 아니면 다른 데 가면 되지 뭐 이 <laughs> 마음이 생겨서 조금 더 해방을 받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안 들으면 어떡하지? 이게 더 컸는데 지금은 안 들으면 하나님 붙인 사람 아니겠지 이러고 다른 데 가면 되지 생각하니까 조금 더 현장이 쉬워지더라고요. 진짜 우리는 답을 찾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주신 답을 가지고 사는 인생이어서 인생이 참 막막하지 않고 혹시 문제 오더라도 답이 있기 때문에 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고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하는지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지 이번 주에 저는 묵상하면서 내가 버릴 것을 계속 잡고 있으면 난 하나님 자녀지만 상태는 하나님 떠난 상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죄 저주에 묶일 수밖에 없고 죄 저주에 묶였다는 증거로 그냥 힘들어. 뭔가 자꾸 시달려. 뭔가 자꾸 묶이고 그 증거로 저의 상태는 이 상태가 되면 오는 그 상태가 짜증이에요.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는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그래서 정말 전략적으로 뛰어난 전략을 가지고 나를 이 속에서 살도록 속이는데 정말 문제 속에 이 속에서 살지 않으려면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답을 확인하고 누리고 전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길을 주셨는데 그 길이 주인이 없던 우리 인생에 진짜 주인을 만나도록 주인을 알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인 걸 알게 하셨고 이 주인을 인정하고 모든 부분에 적용하면서 인도받아서 가는데, 주인의 인도 따라 가는데, 우리의 인생은 모든 죄와 저주, 행복하지 않은 힘든 거에서, 나도 모르게 힘든 거에서 참 해방을 누리고, 이 사단은 내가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겨놓은 이 승리를 나의 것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답 속에만 있으면 이거 다 내 걸로 누릴 수 있는데 자꾸 상태가 문제 속으로 가서 문제 속에 있는 이 영적 문제가 치유되는 답 속에 있는 오늘 되기를 기도합니다. 답 주신 하나님 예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무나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신 자만, 하나님이 구원의 축복을 주신 자만 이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기도 제목은 인재. 인재는 정말 능력 있고 공부도 많이 하고 그런 사람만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복음의 담난 인재를 키우라고 하니까 우리가 진짜 내가 복음에 담나면 복음에 담난 인재 키우는 그 응답 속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부터 복음에 담난 자로, 그리스도의 담난 자로 살아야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의 제목은 교회가 없어지는 재앙시대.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서 23절까지고요. 이번 주 광고하실 때 목사님이 이 재앙시대인 것을 알고 그리스도의 담난 자가 감람산까지 가서 미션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 교회가 없어지는 재앙시대라고 하는데 이번 주에 그 월요일날 제가 갔던 현장은 거의 뭐 그 점집이 깔린 <laughs> 현장이었어요. 한 층에 두 개 있는 데도 있고, 여기 있고 길 건너 있고 옆에 건물에 있고, 그런데 2층은 교회고 3층은 점집이고 막 이런 동네였거든요. 그런 현장에 학교가 3개씩이나 있고 이런 현장이었는데 정말 교회가 힘이 없어 보이는, 좀 마음이 너무 안타깝고, 아 진짜 그 많은 점집 속에 아무 힘없어 보이는 그 교회 하나가 되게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아프고 기도가 되고 그 현장을 놓고 진짜 갔다 와서도 계속 생각나고 진짜 캠프팀들이 거기를 돌면서 흑암이 꺾이기를 저도 기도가 되더라고요. 진짜 지금 시대는 교회가 없어지고 복음이 힘이 없어지는 이 재앙 만난 시대인데 하나님이 지난주에는 하나님 편에 서야 응답받을 수 있다고 하셨고 이번 주에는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이 맞고 하나님 편에 서려면 지금 강단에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강단 말씀에 집중하면서 강단에서 주시는 미션을 진짜 마음에 담고 실천하면서 가는 것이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방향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복음 회복, 그 다음에 능력 회복, 세 번째는 사명 회복인데 결론에서는 3세팅 아니었나? 3집중이 먼저였나요? 3집중, 그래서 3세팅 하면 3응답은 이 3응답까지 가는데 3집중에 3온을 집중하면 이 나머지 것들은 다 따라온다고 광고 시간에 정리해 주셨습니다. 지금 계속 3온을 집중 속에 있는데 다른 거 많이 하는 게 아니라 3온을 집중으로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3온을 집중을 마음 담아서 하는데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따라오게 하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뭔가 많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시키는 대로 3오늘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잡힐 때까지 집중하고 명단 놓고 현장에 흑암 꺾는 거 계속 지속하는데 하나님이 이 시간이 또 지나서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것을 또 보고 또 우리의 것으로 누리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사문을 집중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선포하고 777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 나의 인재 문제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역사하는 사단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777 기도하시겠습니다.